마가복음 십오 장에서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중심으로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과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로 극명하게 나누어집니다. 먼저 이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인데요. 그들은 먼저 일 절의 말씀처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또한 이 절의 말씀처럼요, 로마인이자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였어요. 십일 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요, 예수를 그들의 왕으로 거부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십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가진 이기심으로, 시기심으로 예수를 왕으로 거부했고요. 빌라도는 자신의 이기심과 두려움 때문에 예수를 왕으로 거부했습니다. 당시 빌라도는요, 이 정치적 입지가 매우 좁아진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이기심과 자신의 자리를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이처럼 예수를 왕으로 거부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무리들 역시 그들의 이기심과 정의감에 빠져서 예수를 왕으로 거부했습니다. 예수가 오병이어의 기적과 이 병든 사람들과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이제 치유하는 그 사역을 통해서 예수께 열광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에 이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호산나다 자손이여 라고 하면서 막 칭송을 했어요. 그런데 더 이상 예수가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주지 못하자 예수를 거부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적극적으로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때까지는. 근데 십일 절의 말씀처럼 이 대제사장들의 선동에 넘어가서 예수를 적극적으로 거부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요, 무리의 정의감을 이용해서 예수를 적극적으로 거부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유월절에요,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고요. 빌라도가 이를 이용해서 예수를 석방해 주려고 했습니다. 이 정치적 부담감 때문에 예수를 석방해 주려고 했어요. 그러나 이 대제사장들은요, 바라바를 풀어주도록 무리를 선동했습니다. 바라바는 누구였냐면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열심당원은 뭐냐면 우리로 따지면 독립투사였던 거예요. 로마 제국의 지배에 항거하여서 붙잡혀온 사람이 바로 바라바였습니다. 그러니까 무리를 선동하기 쉬웠어요. 바라바를 풀어주는 것이 마치 정의로운 선택과 결정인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선동에 넘어간 무리들은요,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시기심과 이기심, 두려움과 잘못된 정의감은요, 우리로 예수를 왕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잖아요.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것인데, 이처럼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삼기 위해서는 내가 현재 왕 삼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근데 이것이 힘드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를 거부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그랬고 빌라도와 무리들이 그랬던 것이죠. 반면 이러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를 왕으로 온전히 받아들인 사람들이 보여집니다. 먼저 이십일 절에 보이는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이 사람은요, 오늘날로 따지면 이 북아프리카 리비아에서 살았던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자녀들과 함께 유월절 순례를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이 군인들에게 잡혀서 억지로 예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된 거예요. 또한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요, 한 백부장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만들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모습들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타난 현상들을 보고요, 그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된 것이죠. 사십삼 절에 아리마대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원래 예수를 믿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십삼 절 하반절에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하잖아요. 이처럼 예수를 믿고 있었던 사람이었으나 어중간하게 믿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드러내고 믿지는 못했어요. 그랬다가는 자신이 가진 명예와 부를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십삼 절의 말씀처럼요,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보면 그는 부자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가 가진 사회적 지위가 이런 부를 가능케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드러내고 믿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히 믿게 되었고요. 사십삼 절의 말씀처럼 당돌하게, 공동번역을 보면 용기를 내서라고 나와 있어요. 용기를 내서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수습하기 위해서 그 시체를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내 삶의 왕으로 모셔드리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요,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손해가 필요하고요, 희생이 필요해요. 여긴 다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용기가 필요해요. 우리 힘으로 이러한 믿음을 갖지 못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이 억지로라도 믿음의 손해와 희생을 우리로 감당케 하셔서 십자가의 믿음을 갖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할 생각이 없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서 때로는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이 소중한 믿음을 우리로 소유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도 참 쉽지가 않지만요, 받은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은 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것이 확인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믿음은요, 첫째, 끝없는 자기 부인 없이는요 지킬 수 없습니다. 끝없는 자기 부인 없이는 지킬 수 없다. 삼십 절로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마귀는요, 끝없이 우리로 증명하게 만듭니다. 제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받으신 마귀의 시험의 내용이 크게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요약하면 자기 만족과 자기 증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마귀가 예수님께 했던 시험이고 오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마귀의 시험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마귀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 성전에서 뛰어내리라고 하잖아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 뛰어내림을 통해서 증명하라 부추겼던 이 마귀가 마지막 순간에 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또다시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것을 통해서 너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라라고 자기 증명의 유혹을 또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이때는 더 힘든 게 있죠. 그죠? 광야 때도 힘들었지만 십자가에서 이러한 유혹은요, 더 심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성전에서 뛰어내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내가 성공해서, 내가 잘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착각해요. 아니요. 자기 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니까요. 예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그럴 거였으면 광야에서 받았던 시험들을 다 하실 거 아니에요. 돌을 떡으로 만들고, 그죠? 성전에서 뛰어내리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하나님의 뜻임을 증명하면 됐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철저한 자기 죽음과 자기 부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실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자기 증명이 아니라, 자기 만족이 아니라 자기 부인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마귀는요, 어떻게 우리를 속이고 유혹합니까? 우리 안에 있는 탐심과 욕망을 부추기면서 자기 만족과 자, 자기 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라고 부추깁니다. 그럴듯해요. 성전에서 뛰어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라. 그런 실력도 있어요. 그죠? 실력 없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할 수 있어요. 돌로 떡을 만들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라. 할 수 있어요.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나도 드러나고, 그죠? 얼마나 위대합니까? 얼마나 멋집니까? 다이나믹하잖아요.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그 어떤 열정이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 속을 보면 다 자기 탐심이에요. 자기 욕망이에요. 마귀는 이거를 부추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마귀의 뜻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주어지고 마귀의 뜻이 동시에 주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속을 수 있어요. 마귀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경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우리 분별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마귀의 뜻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가? 내가 순종하기 힘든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고요. 내가 순종하기 쉬운 것이 마귀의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리는 자기 부인은 매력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순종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내려오르는 이 자기 증명은요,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달리는 것보다 내려온 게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백이면 백 내려오는 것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순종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너무 매력적이니까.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부인 없이는 우리가 가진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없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받은 믿음은요, 하나님의 부재와 침묵을 통과할 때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부재와 침묵을 경험하셨잖아요. 그래서 삼십사 절과 같이 절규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처럼요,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으신 것 같고 살아계셔도 나를 외면하시고 버리신 것만 같은 그때가요, 우리 모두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만 찾아오고 어떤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침묵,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요, 그때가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이때는요, 엄청난 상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생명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때 우리가요, 주님처럼 절규할 수 있습니다. 이때 모범생처럼 이러한 하나님의 부재와 침묵을 감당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침묵이 주어졌어요. 이때 우리가 모범생처럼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영화 밀양을 보셨습니까? 한번 보세요. 밀양에서 그 여주인공처럼 되는 거예요. 신앙과 정반대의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어, 모범생처럼 하려고 했거든요. 하나님의 부재, 침묵 속에서 자신의 아들이 살인자에게 죽어가는 그 상황들을 모범생처럼 반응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신앙과 정반대되는 모습으로 가게 돼요.
소설 오두막 아십니까? 이 오두막의 남자 주인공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막 이 상실의 아픔, 하나님의 부재와 침묵을 막 토로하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를 만져가시지 않습니까? 자신의 아들이 죽어갈 때에 뭐 하셨습니까? 자신의 자녀가 죽어갈 때 뭐 하셨습니까? 그래서 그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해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상실과 아픔과 슬픔을 토해내는 것이 여러분 정상입니다. 전혀 이것이 믿음 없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것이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이것을요, 믿음 없는 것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편을 보세요, 여러분. 대부분의 시편의 기자들이요, 이러한 하나님의 부재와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 절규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냐고, 하나님 뭐 하시냐고, 하나님 좀 일어나시라고, 이렇게 지금 기도하잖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결국 그 절규가 믿음으로 귀결되어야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결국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숨을 거두십니다. 우리도 이처럼요, 하나님 앞에서 절규하면서 토해내듯이 기도하는 것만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기도, 찬양의 기도로 기도가 마무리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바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가 걸릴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요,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요, 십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바라보기는요, 오늘도 이 믿음 안에 거하시고 세워져 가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힘들다 하여서요, 주님과 복음을 마음속에서 밀어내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분량까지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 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오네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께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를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겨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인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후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요셉 사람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느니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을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